좀 꽝옥이야 이젠.
그래.
예전에 비해서 요즘 그 각성기 딜이 많이 줄고 일반기 딜이 많이 늘려서 이제 각성기 메타를 없애버렸잖아 애들이.
음.
정말 사주는 거야?
약간 달라졌어 예전에 거랑. 그리고 한 천 개 남겨놔.
방이 그리겠다.
들어가요.
뭐,
왜? 천 개는 뭐 있어야 돼?
아, 꾸준히 쓰이는 줄 알고.
아, 이거 그래?
드디어 드디어 도르셨군요.
아예 좀 그 전설 가루가 아예 버리는 기원 아니야?
안 돼.
아, 이거 공이 그린가?
안 돼, 근데. 이거 제 무기잖아.
여기서 만약 경지나 용맹 이런 게 뜨면 좀 비쌀 거야.
경지나 용맹이.
경지가 용맹이.
야, 이게 여기서 떠? 전설에서 떠?
인페르노!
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어? 아이씨, 통해가 였다 뜨네. 아, 돌림이 떴으면 좋았을 텐데.
더블 킬.
난 공이 그리네.
정말 사주는 거야?
아, 자, 마음 같아서
공인지 아닌지 모르겠고.
상의 같은 데서
정말 사주는 거야?
이교나.
일단 저쪽 엘리서의 플레이 스타일을 대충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혹시 혹시 인가요?
보면은 엠프 박 어, 어, 좋겠고?
그래서 그지? 용서.
아,
아, 잠깐만 잠깐만. 아, 엘리셔 왜 이렇게 세?
원딜들이 다 죽어가지고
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존나 세게 때린다.
일단 슬리는 공이 확실히. 아니 근데 방금 너무 무식하게 앞에 가 있긴 했었어 <laughs> 원딜들.
이 땅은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게
너무 앞에 있어서.
이게 양쪽 다 뚫렸음 그냥.
그렇겠죠. 저는 맞고서 올라가고 있었던 상황이니까.
이걸 이걸 그거 한다.
달라질 수 있을까?
아, 아, 씨, 아 누가 밀었어?
이거 나 아님. 나는 칸타빌레밖에 안 써.
먹었어.
일단은 근데 사는 거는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못 띄우면은
뭐, 니가 뭘 할 수 있는? 아,
아, 이상 이상 띄우면은
박스 까줘.
언박싱 중.
갑니다. 엘리셔 공이에요. 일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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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일 수도 있는데 일단 일장 공인 것 같아.
정말 사주는 거야?
되니까 어차피.
아,
좀 죽겠다.
또라이 같은 거.
아예 가지도 않아.
역겨워 그냥.
아니, 저거 기상창 맞을까 한번 봐줬는데 잡네. 띄워주니까.
이걸 백이에요. 그거 마세요. 달려와요. 저 이글은 달려와요.
물러서!
발이 빠른 아이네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내버려둬. 물러서!
여기 있네?
또 딴 길로 했다.
멈춰!
애들한테 꽂아먹는
네.
돌아서 가고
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글 갈게요.
다가오지 마.
야성을 잘 쏘는 편이라.
물러서!
나쁘지 않아.
오케이, 정확하다. <laughs> 블링크 자리 정확하다.
동맹은 너무 비쌀 것 같고.
아 씨발.
멈춰!
저 마법.
다가오지 마.
우와. 가자.
잘.
날 괴롭히지 마.
잡으면은 상관없어.
그냥 땅으로
불타버려.
그냥 시즌이 가서 파밍하는 생각해.
다시 만나지 말아요. 우리.
일단은 아까 이상한 짓 하지 말고 하장 하라는 거 해봐. 내가 뭐라 하라고. 네 기억도 안 나지?
이거 사라 했잖아. 이거 여섯 줄짜리.
어깨만 사면 되잖아 너 이제.
미친 동아리. 이걸 막네? 이 할배가?
좀 마셔봐.
어, 어, 씨발.
물러서!
어, 어, 씨발.
멈춰! 트리플 킬.
어, 어, 씨발.
십만.
싼, 싼 쪽에 그 주황색 옵션도 좋은 거 있으면은 괜찮은 거야.
물러서!
그거 너 그, 그 거라서 이제 싸게 사야 돼 그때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정말
게임이 상당히 똑같은
다가오지 마. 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다섯 줄인데 이렇게 존나 개. 저런 거 많은 건 딱히 의미 없나?
나랑
어차피 니가 아, 돌리면 돼 저거는. 그리고 어깨는 방어적 옵션이 많이 세니까 엄청 그런 건 아니지.
원더. 다시 만나지 마. 우리
너무 비싼 쪽은 보지 말고.
더블
웨슬리
일단 여섯 줄인 거랑 주황색만 봐.
번들 왔네.
옵션은 보지 말고.
다가오지 마.
망한 판 있는데 이거 봤을 때 홀트 가는 게
아직 할만한데. 물론 난이 본 사람 입장으로서는 할만하지 않겠지.
아 그거 저 포장 포장 선택해서 검색해봐. 그렇게 하는 거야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포장된 걸 통해서
십일, 십팔, 십사.
맨 윗줄만 보고.
이거 방템 눌러야겠다.
맨 윗줄 십일 퍼 이거?
어 그게 맨 윗줄만
물러서.
계승되는 숫자 비율은 맨 윗줄이야.
방템 눌러야겠다.
그래서 맨 윗줄만 퍼센트를 보면은 되는 거야.
그럼 그냥 좀 하더라도 포장해서 찾는 게 낫겠네. 삼 퍼, 십팔 퍼.
정말 사주는 거야?
이거 하나 살까?
아, 지대가 여기 있니?
어디?
너 구르기 없잖아.
혹시 너무 없어.
다가오지 마.
최대
잘 가요.
출신 자체도
어서 와요.
늦었어 너.
좀 늦었어.
저기 바꿀 거긴 한데.
애들이잖아.
출신 자체도 지금 당장
근데 소리 진짜 많이.
나한테는 아주 개쓰잘데기 없는 옵션이야. 육십에서 팔십
아, 까비.
돌아올 순 없나요?
아니 그게 아니고 윗줄 그냥 중앙.
아, 저 윗줄? 저 윗줄 나쁘지 않지.
그러니까 네가 만약, 만약에 지금 여섯 줄짜리 구했는데 비스무트 같은 거 구해봐.
걸려 이거?
딜도 안 나와.
응, 응. 그런 뜻이었어.
내가 지금 비스무트 끼고 올라가는데 내일에 비스무트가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더라.
<laughs> 별거 없지 그다음 딱히 그거보다 더 괜찮아 보이는 거.
오. 박리셔야?
고민 고민하지 마.
아예 박리죠.
근데 그거보다 좋을 수가 없잖아. 근데 애초에. 올릴 건데.
응?
애초에 올릴 건데 그거보다
뽀비님 마크 원 아닌가? 마크 투 아닌가?
그럼
어, 저거 안 맞으면은 죽기
애초에 올릴 거라서 애초에 더 봤어요.
맞아요.
그리고 너 가서는 어깨는 별일 없어도 네가 좀 돌릴 거고.
어, 이걸 뒤에서 나타오는데?
이 어깨 껍데기를
이거
아 뭐야, 드문님 왔네. 하이요. 노란색 못하시겠지 뭐.
나 안 죽어요.
아?
어, 괜찮아.
껍데기를 사자.
대기 이거 두 개 일단.
어, 어차피 내가 지금 조각 많이 이번에 다 맞잖아.
날 괴롭히지 마.
아, 아, 미안해요.
이게 키로도 다 샀네.
아직 다 남았긴 한데.
어차피 비약 맞잖아. 비약 빨면서 게임하면 돼.
고마워요. 정말.
뭘 할 수 있지?
걔랑
내가 지킬 거야. 멈춰.
붉은색 붉은색
이게 이바간 게 다행이다.
칼이랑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잘못했어요. 손을 잡아줘. 물러서. 혼자 남겨주고 싶지.
이제 우리 거야. 하하, 니네 거 아니야.
보였어가지고.
멈춰.
이제 너네 거 아니야.
껍데기를 한 번 더 찾아야 되나. 네가 지금
어허, 어허, 손대, 손대.
가져올라 했거든.
무조건 갖고 올라가야 되는 거 이거 두 개. 이거 두 개랑 이거.
뭐 신발 좋아하고
신발은 기교고, 이거는 증폭이고, 이거는 힘의 굴림.
너 캐릭터
전판은 지던 이번 판은 행복하시네요.
일단은 장갑을 아, 이거는 뽑아내고
놀랄 것 같은데.
안 되면 기교를 포기해.
이거 누가 엘리셔야?
빛이하는 모습은 넌 빛났다 사라졌단다.
대신에
Excellent. 어쩔 수 없었어.
뭐야 이거? 상상?
물러서.
방주 같은 걸 좋아해.
아이씨, 안돼.
손을 잡아줘.
그냥 진짜 너무 풀을 천 천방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아니 지금 씨발 세상이 멸망해가는데 이 새끼들 뭐 하는 거야?
아, 느그 세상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이거 잘못하면 나가는
빨리 돌아가자. 집으로.
안녕하세요.
내버려.
모두 반가워.
죽인 거 아니야? 아 이걸 안 죽여?
어우, 좋아, 좋아. 못 끌려.
딱 넣을 줄 알았는데.
작고 귀여운 엘리샤를 드리겠습니다.
일본.
응?
뻔한 거였는데. 지금 썼어야지. 죽었다 이거.
날 괴롭히지 마.
안녕. 내 돈이야.
뒤가 한 번 더.
너는 죽지 않아.
멈춰. 물러서.
Oh shit. Holy mother Jesus. Oh shit. 야는 엘리샤 하지 마라.
처음 마셔봐. 다가오지 마.
이제 하라고.
십일 킬 티모시 이거 맞아?
만족이다?
그럼요.
아닌 것 같은데?
그럼요, 그럼요.
님 십이 기 십이 킬. 아니, 근데 좀 비비는데?
이쁘다고 해서 납치.
이자딜 바로
어릴 때.
아 이쁘다고 납치해 온 거라고?
어, 어릴 때. 하, 아주 어릴 때.
전판 아군 티모시 때문에 짜증이 나기에.
이게 이- 이 단계- 이 단계 티모시
얜 누구야?
아군 힐 말고 딜을 더 박았으면 내가
집으로 돌아가자.
제가
했다면 내가.
아,
증오의
하지만 못했죠?